안녕하세요, HJ입니다. 얼마 전에 이틀 전에 구매했던 A1, 네, 드디어 밖에서 한번 촬영을 해봤습니다. 여자친구가 블로그 촬영할 게 있어서 같이 가서 이제 정말 짧은 시간 1분 안에 영상을 찍어봤습니다. 대부분 사진을 찍거나 이제 세로 영상을 찍는 게 대부분이어서 이제 진짜 제가 하고 싶었던 가로 영상을 할 수 있는 시간이 많이 없었어요. 그래서 오늘은 촬영을 할 때 일부러 8K로 한번 촬영을 해봤고요. 그 결과물은 잠시 뒤에 나오겠습니다. 우선 8K를 제가 쓰고 있는 요 맥북 프로 맥스로 썼을 때도 조금 버벅거려요. 뭐 다른 것들을 넣으면 버벅거리고 이제 기본적으로 그냥 컷만 할 때는 아직 어려움은 없었고요. 그리고 8K를 촬영할 때 422 그 10비트가 아니라 422 8비트로 밖에 안 되더라고요. 뭐 근데 제가 아직 그렇게 전문가는 아니어서 그런지 앞에 영상에서는 그 마크4가 120프레임에 그 FHD로 촬영할 때 10비트가 안 된다, 그래서 난 안 한다 라고 했는데 또 여기선 또 그냥 8K를 찍는 게 어디야 라는 생각으로 이렇게 한번 영상을 찍어보고 있습니다. 지금 역시 찍고 있는 것도 8K로 찍고 있고요. 근데 제일 고민이 export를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Final Cut으로 편집을 하고 어떤 걸로 이렇게 출력을 해야 유튜브에서 잘 돌아갈지, 그냥 뭐 원본 올려야지 딱 했더니 막 30초에 막 기가대, 엄청 큰 기가대로 나와가지고 당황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한 연구는 필요하고요. 우선은 제가 뭐 만들 수 있는 기본적인 엔코딩을 가지고, 엔코딩 맞나요? 네, 기본적인 세팅을 가지고 한번 출력을 한 걸 올려보고 여러분들이 이렇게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혹시 A1에 대해서 또는 제가 가지고 있는 것들에 대해서 궁금한 점이 있다면 물어보세요. 제가 전문 지식은 없지만 실행해보거나 시도해 볼 수 있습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